첫날 제가 two over par 쳐서 칠십 몇 위에 있었어요.
투오버.
예. 그때까지만 해도 숙소에 들어가는 길에 뭐 하지? 이제부터?
아, 너무 무섭다.
<laughs> 둘째 날 two under를 치면서 다시 삼십오 위권으로 올라갔어요.
어.
셋째 날에 one over par를 치면서 사십 등으로 내려갔어요.
어, 너무 소름이에요, 지금.
뭐 다른 사람에게서는 그냥 남의 일일 수 있지만 저한테는 드라마였어요, 진짜로.
엄,
그치.
네.
엄청난 일이죠.
제가 약 십여 년 만에 다시 큐스쿨을 가면서 좀 자기 반성도 많이 하고 또 자기 자신을 좀 되-, 되돌아보기도 하고 또 반성 많이 하고 다시 내년 출전권 따서 돌아왔습니다.
음. 아, 그래도 진짜,
와, 진짜 대단하시다.
네.
진짜 험한 데 갔다 왔는데 사람들이 딱 생각할 때는 어, 그래도 권성열 프로 하면은 진짜 골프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딱 이름 석자 기억하고 전에 그 대회 우승하고 나가지고 막 이
네.
네, 울, 울면서.
표효하고 막, 어, 막, 막 그런 거 기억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큐스쿨을 다녀왔다니까 십, 십삼 년?
어.
몇 년 만에?
네, 십삼 년 만에 다녀온 것 같아요.
그럼 지금 큐스쿨 나온 친구들이 거의 조카뻘 아니야?
조카뻘이라니요, 프로님.
그렇죠.
아, 열 몇 살 차이 나면 조카뻘이죠. 그래요?
아, 진짜.
큐스쿨을 치면은 보통 이제 카트를 타고 이제 사 인 일 조로 해서 대회를 치르거든요.
음.
근데 사 일 내내 제가 앞자리 탔으니까 뭐 제일, <laughs> 네, 제일 연장자였다고 볼 수 있죠.
제일 연장자가 어,
같이 동반 라운드 하셨던 그분들도 마음이 어땠을까 되게 궁금하긴 하거든요.
네.
떨렸을 것 같기도 하고 서로.
뭐 일단 본인 골프 치기 바빴겠지만은 그래도 치기 전에 저한테 뭐 이런 좋은 멘트들을 해줬죠. 뭐 프로님 뭐 어쩌다 여기까지 오셨어요 부터 시작해가 그래도 뭐 티비에서 보다가 이렇게 같이 쳐서 너무 좋습니다 라는 말도 하고 뭐 끝나고 많이 배웠습니다 라는 말을 들으니까 아, 나도 이제
뭐라고? 그 좋은 멘트 아닌데 이거? 아,
와,
좀 무르익어가고 있는 시기가 되었구나라는 걸 느끼고 있죠.
어,
더 행동이 조심스러우셨을 것 같아요. 경기도 경기지만.
예, 이미지 관리 해야 되니까 예, 핀도 잡아주고 같이 칠 때 기다려도 주고
그죠?
핀, 핀 잡고 있으면 서로 와서 다,
프로님 주십시오 주십시오 하면 또, 또, 또 매너 있게 아니에요 가서 준비하세요 하고 또 양보도 많이 하고 왔습니다.
어,
네.
잘하셨습니다.
그래도 잘 살아서 돌아왔네. 몇 명까지 주지 원래 시드를?
어, 보통 큐스쿨이 이제 일 차, 이 차 파이널 스테이지 해서 총 몇 명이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근데 이제 파이널 스테이지는 백이십 명 중에 사십 명까지 들어갑니다.
백이십 명 중에 사십 명.
네.
그 사십 명은 이제 풀 시드를 받아서 내년에 거의 전 대회를 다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그 밑에는 또 이렇게 뭐 대기 순번 뭐 이렇게 있나?
투어에 네, 나가게 되죠. 네, 웨이팅 이제 순번 보통, 어, 선수들은 그 본인의 고유 넘버를 받아요.
음.
그래서 그 시드 넘버를 받는 순대로 이제 뭐 해외 투어를 나가는 선수들이 있으면 밑에 번호에서 채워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채워지고.
어, 그러니까 사십일 번이나 사십이 번 정도 되면은 그래도 많은 대회를 나갈 수는 있겠네.
나가게 됩니다. 네, 대개 한 사십오 번까지는 그래도 한두 개 빼놓고는 상반기를 다 치더라고요, 평균적으로.
음,
아니, 약간 제가 한 만약에 예를 들어 한 사십이, 삼 번대거나 뭐 아니면 사십육, 칠 번대면 좀 제발 좀 어떻게 좀 앞에서 좀 빠져줬으면 뭐 이런 마음 들 것 같아요.
있죠.
그죠?
네.
시합장 가서 또 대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만약에 대기 순번이.
현장 대기 웨이팅 일, 이, 삼 번까지 할 수 있으니까.
현장 대기하다가 그냥 집에 가는 경우도 있어요.
현장 대기가, 그러니까 사전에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현장 가서 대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은 뭐 제 시드 넘버가 예를 들어 백사십오 번이에요.
네.
근데 백사십사 번까지 들어갔다고 이제 협회에서 연락이 오는 거죠.
네.
오면은 이제 웨이팅 일 번입니다 라고 안내를 받아요. 그러면 이제 현장에 가서 이런 마음 가지면 안 되지만 혹시나 누가 아프거나 아침에
일단 가요.
제발 아파라.
어, 탈이 나가지고 못 온다거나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제 본인이 나갈 준비를 하는 거죠.
그럴 수 있죠. 어.
새벽부터 나가가지고.
와.
근데 대부분 그런 경우에 한 명 정도는 아무래도 백, 백 몇 명이 되니까 한 명 정도는 대기 일 번은 거의 들어가지 않나?
가. 네.
대회? 반반인가?
어, 예, 반반이라고 보면 돼요. 일 번이.
어, 진짜.
네.
그럼,
근데 간혹 어떤 경우에 제가 어떤 경우를 봤냐면 누가 대기 일 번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자기가 진짜 몸 컨디션이 안 좋고 어디 부상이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그 고참 선수인데 끝까지 양보를 안 하고 시합을 뛰다가 나인홀 치고 백 빼고 가고 막 그런 경우가 있대요. 그러면 이제 기다리던 이 대기 일 번은 완전 한없이 서러운 거죠.
음, 속상하겠다.
저렇게 시합도 못 뛰고 차라리 빨리 그냥 기권하고 가지.
아, 근데 이게 또 이쪽 선수 입장에서는 어쨌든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려고 본인은 나인홀까지 뛰는 건데 또 기다리는 선수 입장에서는 저 기회를 저렇게 쓰지 말고 차라리 나를 주지 이렇게 될 것 같긴
그럴 수 있죠.
근데 투어가 굉장히 이렇게 냉정한 곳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어떻게 보면은 본인 랭킹하고도 타격이 이게 있거든요.
해요.
예를 들면은 본인이 지금 아픈 상황에서 뭐 좀 순, 순위가 랭킹이 좀 낮은 상태인데 그 다음 대기 일 번이 나랑 랭킹이 나 근처에 있는 사람이라면은 또 이야기가 달라지더라고요.
아,
보니까 제가 그거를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그런 거를. 그럴 때는 첫 홀 치고 기권한 그 선수의 마음도 이해가 가고, 예, 못 나간 선수의 마음도 이해가 가는 거죠.
그렇네요. 진짜. 진짜 이게 참
굉장히 냉정한 곳이,
처절하네, 처절해.
그쵸.
예, 투어인 것 같아요.
냉정하고 정말 선수들의 입장에서 보면 너무나 간절할 수밖에 없는.
네.
와.
그래서 사십 번 중에 그래서 올해 몇 번 받았어? 몇 번으로 끝났어?
열여덟 번째로, 네,
오, 열여섯 번 괜찮네.
오.
준수한 성적으로, 네.
네. 박수 한번 지금 댁, 댁에서 보고 계신 우리 <laughs> 구독자분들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기회가 생겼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그 일 번 받은 선수 누군지 알지?
마관우 선수라고.
마관우라고 그 친구도 우리 아카데미 출신인데요.
네.
어, 맞네요. 프로님 제자다.
투어 우승이 없는데 이 큐스쿨만 세 번째 우승했어요.
네.
진기록에 진기록.
저 그것도 되게 속상하다. 아니, 실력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프로님.
잘 쳐요.
치, 잘 치는데 그러면 그 이유가 멘탈일까요? 뭘까요? 운?
멘탈도 있고 운도 있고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회 때도 막 거의 우승권에 있다가 마지막 날 막
음.
네.
없어진 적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우승 운이 진짜 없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볼 스트라이킹보다는 사실 퍼팅이 좀 약하긴 약해요.
아, 너무 속...
그러니까 볼 잘 치는 선수들, 장타 치는 선수들이 이런 좀 세밀한 거에 좀 약하잖아요. 그 단점이 있긴 있는데 그렇게 안 되던 퍼팅이 큐스쿨만 가면 잘 되냐고.
왜, 왜일까 도대체? 그린이 그러니까 얼마나 간절해 더
오히려 큐스쿨 가면 쫄지 않아?
그렇죠.
떨릴 것 같아.
큐스쿨은 쫄린다는 것보다도 약간 절린다고 표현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차이가 뭐예요?
졸려. <laughs>
쫄린다와 절린다의 차이 뭘까요?
쫄린다는 뭔가 다음에 기회가 있을 것만 같은 느낌?
아.
절린다는 이번 샷이 끝이 이제 내 인생이 끝이다라는 느낌이 들
그치.
오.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내년에 밥줄이 걸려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골프 선수들이 이렇게 그 해 좋은 성적을 마쳤을 때는 더없이 영광스러운 것들이 많고, 또 그렇게 큐스쿨을 가서 카드를 놓쳐버리게 되면은 한평생 못 담았던 곳에서 이렇게 좀 뭔가 더 이상 내가 할 수 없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이게 멘탈의 기복이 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말 그대로 그냥 백수 되는 거예요. 십팔 번을 받았잖아.
네.
스코어를 몇 개를 친 거야, 그러면?
첫날 제가 투 오버파 쳐서 칠십 몇 위에 있었어요.
Two over? 어.
예. 그때까지만 해도 숙소에 들어가는 길에 뭐 하지? 이제부터?
어.
<laughs>
와, 너무 무섭다.
내가 평생을 여기서 내 꿈을 담아 혼을 담아 플레이했던 이곳에, 이곳에 직장을 잃는 것인가?
어.
라는 생각을 했고, 둘째 날 two under를 치면서 다시 삼십오 위권으로 올라갔어요.
어.
삼십오 위권으로 올라가면서 그래 성열아, 할 수 있어.
어. 어.
너 아직 짬이 살아있어 라고 믿었고, 셋째 날에 one over 파를 치면서 사십 등으로 내려갔어요.
어. 딱 버블이네.
뭐야.
예.
너무 소름이에요, 지금.
뭐 다른 사람에게서는 그냥 남의 일일 수 있지만 저한테는 드라마였어요, 진짜로.
엄,
그치, 그치.
예.
엄청난 일이죠.
그러면서 사십 등으로 출발할 때 아침에 일어났는데 샤워를 하고 스트레칭을 하고 밥을 먹는데, 솔직히 여기서 고백하는 건데 밥이 잘 안 넘어가더라고요.
밥이 안 넘어. 안 넘어가지.
어.
이게 투어를 오래 뛰고 우승 경험이 있고 이런 거랑은 별개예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긴장을 했고, 그래서 밥을 먹다가 도저히 안 넘어가서 놔두고 <laughs> 간식을 많이 챙겼죠.
아.
어.
간식 많이 챙기고, 예, 그러면서 이제 나가기 전에 생각했죠. 할 수 있다고 계속 되뇌이고,
음,
음.
잘해보자.
음,
너는 지금부터가 시작이고 오늘이 마지막이 될지 앞으로가 있을지 모든 게 결정된다.
음, 음.
어, 독한 마음 먹고 나갔죠.
그 나가기 직전에 마지막 루틴이 뭐였어요?
그래가지고
뭐 누구랑 통화를 하거나 뭐.
야드지에다가 적었어요. 제 yardage book이 있잖아요, 저희들은.
네네네.
yardage book에다가 한 홀 한 홀 전략을 다 짰어요, 제가. 삼십 분 전에 티업 시간 삼십 분 전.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이걸 어떻게.
일 번 홀에 어떻게 쳐서 어떻게 칠 거고, 일 번부터 삼 번 홀까지 몇, 몇 언더를 치고 갈 것이며, 삼 번, 그러니까 세 홀씩 다 쪼갰어요, 제가.
와.
세 홀씩 다 쪼개가지고.
이 정도면 올림픽의 국가대표 감독 아니에요?
아니 근데 내가, 내가 아는 상식으로는 골프 멘탈에서 코스 매니지먼트에서 이게 되게 안 좋아요.
네. 아, 진짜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목표 타수를 딱 정해놓고 플랜을 짜잖아요.
그게 초반에 그 스코어를 안 갔을 때 그때부터는 이제 막 쫓기기 시작하거든요.
맞아요.
다급해지고
맞아요.
어떠셨어요? 그대로 갔어요?
그래서 plan A, B, C를 썼죠. 이제 세 홀에서 뭐 내가 이 스코어를 못 치고 나갔을 때는 뒤에서 어디 홀에서 이렇게 더 깔 수 있을지를 체크를 하고 혼자서 막 수학적 계산 비슷하게 좀 하는 게 있는데 그걸 하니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간다. 음.
오.
어, 그렇게 해서 마지막 날 원래 예상했던 스코어는 몇인데?
파이브 언더였습니다.
그래서 몇 개 쳤어?
포 언더 쳤습니다.
오! 야!
와! 진짜 대박!
<laughs> 야, 됐네.
네. 네.
와, 진짜 영화다,
계획한 대로
네.
영화.
됐네.
예.
어떻게 보면 또 하늘이 이렇게 또 도와준 것도 있죠. 근데 이제
와.
아,
초반 기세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것을 생각했고, 또 전에 전날에 동료한테 또 카톡이 왔어요.
어.
초반 기세가 중요하다.
지금 투어 뛰고 있는 동료한테.
네, 박은신 프로라고.
박은신
네,
음.
프로, 아,
박은신 프로가 응원 메시지가 왔는데, 형, 내일은 초반 기세예요.
어, 아, 그래.
네, 그래서 제가 초반 기세로 전략을 짰던 거죠.
아.
그래서 초반 기세 전략 세 홀에서 두 홀을 무조건 버디를 치고 나가자.
와.
그 됐어?
버디 버디 치고 나갔죠.
와, 진짜.
와, 진짜.
<laughs> 네, 그렇게 해서 그때 두 홀 버디 버디를 치니까 이제 조금 뭔가 긴장도 풀리고 더 한번 해보자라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마음이. 와, 프로님
음,
네.
말씀처럼 만약에 첫 홀, 두 번째 홀에서 그렇게 안 됐으면, 그죠?
그러, 그러면은 이제 그다음부터
오,
네.
그 다음, 그러니까 보니까 plan B, C가 있었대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다행인데 대부분 내가, 내가 여기서 그러니까 전략을 쫙 짜놨는데 그 전략대로 안 가면 그다음부터 계속 무리하게 되고 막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골프 멘탈에서 제일 중요한 게 그 stay present라는 얘기 많이 하거든요. 지금, 지금 요 샷에 집중을 하면서 전체 스코어를 만들어야지.
집중. 음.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저도 오래전부터 이제 큐스쿨 나가는 선수들한테 그 얘기를 했는데 이 친구들이 군산 씨씨에서 했나요, 이번에?
네.
그러니까 항상 치던 코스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는 무안에서 치고 핀도 그 핀도 그렇고 코스가 사실 그렇게 어려운 코스들이 아니에요. 바람이 막 불고 이러기 전에는.
음.
근데 연습 라운드 버디가 한, 한 대여섯 개씩은 나와요, 보통. 그런데 전다 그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실수하면 안 돼, 실수를 안 하려고 치다 보니까 갑자기 큐스쿨 치면은 버디들을 못 해요. 이게 나는 항상 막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음.
야, 보기해도 돼. 버디로 까면 돼. 근데 그게 이제 초반 전략 아마 그 기세도 이제 그런 뜻일 텐데 버디를 잘 치고 나가니까 마음이 좀 느긋해지고 좀 어, 공격적으로 할 텐데 대부분들 다 수비적으로 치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안 하고 내가 사십 등인데 아, 여기서 내가 타수를 잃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으로
그치.
네.
했으면은 분명히 그냥
그치.
네.
완전 지렸을 거야.
그치.
저는 게 아니라. <laughs>
<laughs>
<laughs> 쫄리고, 절고, 지리고, 야, 진짜 단어.
네.
그, 그러다가 이제 거의 one over, two over 치는 거예요.
와, 너무 무섭다.